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 어, 두 시 삼십사 분, 오후 두 시 삼십사 분입니다. 네, 이제 점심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영화를 보고 왔는데, 어, 야미킹 노 우지, 아, 뭐였지? 야미킹 노 우시지마군, 어, 사채꾼 우시지마를 보고 왔습니다. 어, 근데 이게 일 부하고 이 부로 나눠진 거였네요. 제가 몰랐네요. 저희, 저는 드라마하고 영화하고 같이 한 줄 알았는데 그냥 영화만 두 편이 나오는 거였군요. 아, 그리고 내용이 봤는데 만화책이랑 완전히 똑같이 해놨네요. 어, 저번에 봤던 그 만화를 원작으로 한 드라마 뭐였지? 보쿠다케 이나이 마치? 뭐였나? 아무튼 그 나만이 없는 거리 그게 있었는데 그것 쓴 결말을 약간 바꿔놨는데 이거는 지금 완전히 만화책이랑 완전히 똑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아무튼 일 부를 받고 이 부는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왠지 이 부 결말도 똑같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약간 실망인데, 음, 그렇게 썩 나쁘진 않았어요. 영화가 킬링 타임용으로 그냥 그런 것 같고, 어, 지금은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점심은 제가 자주 가는 곳으로 오늘 가겠습니다. 보테야를 가겠습니다. 음, 보테야는 오코노미야키 전문점이고, 여기가, 음, 여러 가지 팔아요. 그 야키소바라던가, 어, 여러 가지를 파는데, 보통은 저기가 술안주 파는 데로 돼 있어서 보통 사람들이 안 가요. 점심시간에 항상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점심시간에 오코노미야키를 먹고 싶으면 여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효탄노 카이텐즈시라고 있는데 이건 회전초밥입니다. 여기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어, 화-, 회전초밥이, 어, 카이텐 스시가 아니라, 어, 이게 그 두 개를 한꺼번에 붙여서 명사하고 명사가, 아, 지쇼케이하고 지쇼케이 사전형이 두 개가 붙어서 카이텐 즈시라고 발음이 됩니다. 위에 땡땡이 두 개가 붙어요. 그래서 카이텐 스시가 아니라 카이텐 즈시라고 발음하는 걸 한번, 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본어를 공부하신 분들은. 자, 그러면 저는 일단 보테야로 가보겠습니다. 제 예상은 아무도 없습니다. 손님이 아니라, 어, 줄 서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거예요. 야키소바, 오무 야키소바라고 해서 오므라이스 야키소바하고, 어, 자왕, 그리고 교자, 그리고 카라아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냥 들어가서 세트로 먹겠습니다. A 세트, B 세트, C 세트가 있는데 한번 가서 보죠. <laughs> 제 예상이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만석이네요, 만석. 만석이에요. 그래서 기다리는 동안 먼저 메뉴를 정할 수 있습니다. 메뉴나 정하죠. 메뉴는 첫 번째, 어, 오사카 시로모단, 어, 시로모단이라고 해가지고 전통 오사카, 어, 오코노미야키가 있고, 밑에는, 어, 아카모단이라고 해서 토마토 and 치즈, 어, 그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다음 거는 아오모단이라고 되어 있어서 네기야키 해서 어, 네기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는 유데타마고하고 카레가 들어있는 거, 어, 쿠로모단, 음, 쿠로모단이라고 있네요. 어, 이 네 가지의 종류에서 시킬 수가 있습니다. 저는 세트를 시키겠습니다. 세트는 A 세트, B 세트, C 세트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어, 혼자 먹을 거니까 어, 그냥 A 세트가 가장 나은 것 같아요. 사라다하고 어, B 세트는 다른 게 사라다하고 뭐지 스프가 돼 있는데 기본적으로 음, 그냥 그 카라게가 빠져 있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저는 A 세트를 시키겠습니다. 어, A 세트에 그거 할게요. 시로모단, 아 시로가 아니라 쿠로로 할게요. 쿠로. 그 카레하고 유데타마고 들어간 거. 음, 음, 음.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あ、すいません。A セットの白モダンでおね、あ、黒モダンでお願いします。はいはい。それとお湯お願いします。 어, 밥이랑 스프 그리고 사라다가 나왔습니다. 어, 뭐 사라다는 우리나라랑 다르게 뭐지? 어, 마요네즈가 없고 약간 시큼한 소스를 뿌리고 어, 밥은 볶음밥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아직 메인 메뉴가 안 나왔으니까 전 기다리겠습니다. 원래 메인 메뉴가 나오면은 저 사라다하고 어, 밥이랑 맞을 때, 아, 밥이랑 섞어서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기다려 보겠습니다. 음, 우리나라의 빈대떡이랑 비슷하게 어, 오코노미야키가 나왔습니다. 오코노미야키를 직접 만드는 것도 있고 음, 그냥 시켜 먹는 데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오사카 가서도 만들어 먹어봤는데 내가 만들어서 그런지 아니면 비율이 안 맞아서 그런지 정말 맛이 없었어요. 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은 마요네즈 소스가 위에 있고 그 다음에 토마토 소스가 이렇게 뿌려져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부셔가지고 부셔부셔처럼 다 부셔가지고 피자처럼 음, 해서 밥 위에 올려서 이거를 얹은 상태에서 초밥처럼 한 수저 떠서 딱 먹는 겁니다. 한 손에 들고 한 손에 먹으려고 하니까 안 되니까 일단 음, 먹은 다음에 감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용물은 어, 야키소바하고 캬베치 해가지고 양배추가 들어있습니다. 음, 일반적인 오코노미야키에다가 야키소바를 넣은 거죠. 야, 그리고 여기에서는 타코야키를 파는데 일반 오사카 그 오사카 타코야키가 아니라 어, 저기 이탈리안 와, 이탈리안식 타코야키하고 저기 오사카 타코야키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타코야키가 이거구만. 음.
오사카하고 일본식 타코야키가 있는데 오백팔십 엔 정도 하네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육천삼백 원 정도 하는군요. 오코노미야키 그 가운데에는 그 반숙 계란이 들어있어서 저거를 밥에다 비벼 먹으면은 딱 좋습니다. 그 위에다가 여기 간장 소스가 있는데, 음, 같이 비벼 먹으면은 우리나라 계란밥을 먹는 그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반 남았네요. 아직 반 정도 남았는데 나머지를 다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먹었습니다. 자, 김천재가 남기지 않았다는 건 뭐다? 예, 맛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지금 오후 세 시라서 솔직히 점심시간이 너무 늦은 것도 있지만 그래도 맛있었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 오코노미야키 리뷰는 여기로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또 텐진 근처에 있는 코엔, 어, 공원입니다. 자, 이제 식사를 마치고 저는 항상, 어, 뭐라고 하지? 티타임, 티타임을 갔습니다. 제가 원래 커피를 정말 안 좋아하는데 주식 시작하면서 커피를 끊을 수가 없어요. 커피나 핫식스를, 핫식스는 정말 최후의 수단이고, 커피를 안 마시면 졸린 게 있어서 제가 회사 다닐 때도 커피 한 잔도 안 마셨거든요. 아침에 제가 커피도 안 마시고 담배도 안 피고, 그러다 보니까 남들보다 일을 더 하게 돼요. 아, 진짜 씨. 담배 피는 애들은 맨날 담배 피면서 뭐 농땡이 까고 그러던데 저는 커피도 안 마시고 그래서 너무 저 열심히 살아온 것 같아요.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어, 저는 일단 커피를 한, 하나 샀습니다. 딱 여기서 티타임을 가지면서, 어, 여기 한번 지금 뭐 시간을 때우는 거죠. 자, 지금 이걸 샀습니다. 커피가 아니네. 어우씨, 뭐야 이거. 오후에 홍차를 사버렸네. 쏘리. 아, 이거 오후에 홍차를 사버렸어. 이게 비슷한 게 있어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생각 없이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그래요. 편의점에서 카메라를 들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옆에 있는 걸 딱 집었는데 세상에 홍차를 집었어요. 홍차. 아, 이게 원래 카페오레라고 써진 게 있었는데 아, 잘못했네. 이거 오후에 홍차니까 오후에 마셔야 되는 건데. 아이고, 말벌이에요, 말벌. 아, 말벌은 경마장에 있어야 되는데. 씨. 아, 참 뭔가 행사가 있나 봐요 여기. 원래 이런 거 없는데 지금 저기서 차이나 드레스 입고 꼬맹이 주면서 뭐 하는 건데 그냥. 아, 인형극 같은 거 하나? 뭐 그런 게 하나 보군요. 아, 커피를 안 사고 홍차를 샀어. 아, 아, 홍차에 미안해. 네가 오후 홍차인데 오후에 마셔야 되는데 오전에 마셔버리는구나. 아, 참 힘드네요. 힘들어. 이게, 아, 일본은 너무 자주 오니까 외국인 것 같지도 않고. 아, 참 모르겠어. 내 살면서 옛날에는 일본에 취업하고 뭐 그런 게 꿈이었는데 후쿠시마 원전, 후쿠시마? 어, 맞아. 후쿠시마 원전 터지고, 아, 원전 터지기 전에 내가 딱 일본에 있다가 바로 돌아왔죠. 거기서도 뭐 파견 직원 같은 거 하다가 바로 딱 돌아왔는데 나이스 타이밍이었어요. 그러다가 주식쟁이가 되고 이렇게 보내네요. 지금 거의 한 삼 년 가까이 됐나. 이렇게 주말마다 왔다 갔다 한 게 지금 연수로 따지면 삼 년? 아마 처음일 거예요. 외국인이 외국에 살면서, 어, 외국 동호회를 활동한다는 거. 아, 배드민턴 이거 하는데 저 가방을, 전 가방만 들고 다니거든요. 가방만 이렇게 탁 들고 다니고 캐리어나 그런 거 안 끌고 다녀요. 캐리어는 인터셉터가 필요해서. 음, 주식을 안 하면 이제 다시 이런 삶을 못 살겠죠. 주식 때문에 일반 직장인처럼 뭐 이렇게 해외를 자주 다니고 할 수가 없는데, 아, 여기 별거 행사를 다 하나 보네. 아니 저런 시바? 어, 시바가 있네. 시바가 일본어로 잔디란 뜻인데 쟤네는 뭐라고 부르지 일본어로? 아니, 아 더워라. 아니, 시바가 한 마리가 아니에요. 여기도 한 마리가 있고 저기도 한 마리가 있어요. 아니, 저런 거를 이시바라고 하죠. 이시바. 아이씨, 욕 같네.